예술, 비즈니스, 정치, 과학, 미래예측을 비롯한 야망이 꿈틀거리는 인생의 여러 분야에 성공적 실패를 위한 일곱 가지 전략을 적용해보라.
일. 성공과 실패는 주관적이며 상대적이다. 실패란 뇌가 그렇게 해석한 정보에 불과하다. 여기에 의미와 감정을 입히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 자신으로 하여금 스스로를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거나 혹은 다른 이들이 우리를 비교하려 할 때 특히 그렇다. 재미있는 것은 종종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을 했을 때에도 스스로는 실패감을 맛볼 때가 있다는 사실이다. 스스로에게 거는 기대가 지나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이. 실패는 대부분 일시적이다. 실패라고 마침표를 찍는 대신 잠시 장애물을 만났다거나 일시적인 후퇴를 할 뿐이라고 여겨보라. 당신의 주변 상황이 새롭게 보일 것이다. 꼭대기에 도달하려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라. 삼. 실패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운다. 실패는 우리로 하여금 유연성을 가지게 하며 다른 길을 모색하도록 한다. 다른 방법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다음의 노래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듯 계속 생각하라. 넘어지더라도 자신감을 잃지 말아요. 즐거운 실수였다고 감사하세요. 그 자리에서 일어나 툭툭 털어버리고 다시 시작하세요. 사. 어렵게 얻은 성공일수록 값지다. 먹고 싶었던 살구를 입에 넣으면 결코 생각만큼 달지 않다. 한때 목표로 삼았던 것에 도달하고 나면 인정과 명예라는 가파르고 미끄러운 비탈길에 미처 발을 내딛기도 전에 그 목표는 새로운 기준이 되고 만다. 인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닌 마라톤이며 행복과 안녕을 만들어내는 공식은 목적의 달성이 아닌 그 길을 따라가는 여정과 그 과정 속에서 친구와 가족들로부터 얻는 위안이라는 사실에는 예나 지금이나 모든 철학자들과 과학자들이 동의하는 바다. 오. 고통과 고난이 우리를 자라게 한다. 공격을 받으면서도 앞으로 전진해야만 그 길의 끝에서 더욱 강인한 모습을 갖출 수 있게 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실패를 받아들이라는 얘기다. 실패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당신이 옳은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육. 너무 빨리 정상에 도달하는 수도 있다. 많은 위대한 미술가들과 작가들이 자신의 대표작을 이십 대에 완성하고는 다시는 그러한 걸작을 내놓지 못하거나 잃어버린 영광을 되찾지 못하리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전전긍긍하며 남은 인생을 보내야 했다. 너무 일찍 천재로 칭송을 받게 되면 이후 그러한 기대치에 도달하지 못할수록 고통만 커질 뿐이다. 내 머릿속으로 채색된 빛이 들어올 수만 있다면 성공이라는 불길한 태양에 과다 노출된 나의 재능은 일사병에 걸려 내 안에서 죽고 말았으니 이 기나긴 내리막길은 끝이 없구나. 칠. 실패를 통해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는 우리에게 최선의 것은 무엇인지를 발견해낼 수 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목표를 재정비할 수 있다. 당신은 스스로 부자이고 유명해서 지금 당장 수많은 이성들로부터 잠자리를 같이 하자는 청을 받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죽은 뒤에 천재로 인정을 받으며 몇 세기에 걸쳐 그 명성이 유지되기를 바라는가? 그러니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제 세상으로 나가 실패하라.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인물 검색 부탁드려요.